광명시가 어디에 있는 지역인지 아시나요? 광명을 검색해보니 광명 위치가 연관 검색어에 떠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광명이 어디인지 어떤 곳인지 확실히 알려드릴게요. 광명은 서울특별시 구로구와 금천구에 인접해 있고요. 남동부는 안양시, 북서부는 부천시, 남서부는 시흥시와 접해 있습니다. 그래서 광명의 전출 지역은 시흥시, 구로구, 안양시 순이고요. 전입은 구로구, 금천구, 부천시로 많이 한다고 합니다. 면적은 약 삼십팔 점 오 제곱킬로미터로 경기도에서 네 번째로 작고 인구는 이십칠만 구천여 명입니다. 광명 지도를 보면 가운데 산이 있어요.
아니 진짜 어떻게 도심 한가운데 산이 있어?
그래서 도시로 형성된 곳이 북쪽과 동쪽인데요. 서울 접근이 쉬운 북쪽 일대 우선으로 개발 진행 중이에요.
광명하면 떠오르는 게 뭐야?
서울이 될 뻔했던 그런 도시?
광명 시가지가 처음 형성될 때 주민들은 서울로 편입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었다고 해요. 그만큼 서울과 아주 아주 가까우니까요.
애초에 지어질 때 서울에 편입시킬 거라고 생각하고 지은 도시 아니었어, 광명이?
위성도시 정책으로 인해 서울로 편입되는 건 불가능해졌고 천구백팔십일 년 경기도 산하의 시로 승격되었다고 합니다. 이번에 광명을 가보니
광명은 호재 덩어리라고.
광명 호재 덩어리라고?
우선 광명역부터 가봤습니다. 광명역은 케이티엑스와 일 호선이 지나갑니다. 일 호선의 경우 시간 확인 잘 하셔야 해요. 왜냐하면 광명역 일 호선 열차가 별로 없어서 시간을 잘못 맞출 경우 약 한 시간을 기다려야 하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거든요.
와, 여기 케이티엑스뿐만 아니라 공항버스도 다니네.
광명역 앞에 공항버스도 다니고 사당이나 영등포까지 한 번에 가는 버스도 있긴 하더라고요. 현재는 교통이 살짝 불편하긴 하지만 대형 교통 호재가 가득한 곳도 광명입니다. 광명 시흥선 신설 계획에 있고요. 여의도를 잇는 신안산선과 월곶 판교선도 생겨날 예정인데요. 월판선의 경우 광명역에 급행 정차가 가능해 엄청난 혜택을 받게 될 지역으로 보입니다. 급행 기준으로 두 정거장이면 판교에 도착하니까요. 그렇다면 이 교통 혜택을 받는 아파트들도 살펴봐야 할 것 같은데요. 사실 광명역이나 다른 인프라가 들어서기 전 이곳은 저수지가 있는 허허벌판이었다고 해요.
원래 여기가 저수지였어.
낚시하러 찾는 곳이었다고 하는데요. 지금 모습과 너무 달라 상상이 안 가죠. 이천십 년 본격적으로 개발하면서 광명역 일대 휴먼시 아파트들이 생기고 광명역 부근으로는 주상복합들이 들어서기 시작했습니다. 이 중에서 대장주로 보고 있는 곳이 광명역 센트럴 자이인데요. 이천십팔 년부터 입주했고요. 팔십사 점 구 제곱미터 타입이 십이억 팔천만 원에 거래되었다고 합니다. 왜 대장주냐면 광명역 역세권에 아파트 뒤쪽으로 공원이 있어 주거 환경이 꽤 쾌적한 편이거든요. 인프라도 좋은데요. 코스트코 마트에 에이케이 플라자에 이케아까지 한 번에 다 누릴 수 있는 위치거든요. 부족한 게 있다면 학군인데 초등학교와 중학교는 도보로 갈 수 있지만 고등학교가 없어서 아마 광휘고나 충현고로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에도 광명역 역세권 주상복합 아파트들이 분양 완판할 수 있었던 이유는 지구 내 업무시설과 대형 상업시설이 공존하기 때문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광명 지아이디씨라든지 무역센터 그리고 의료 복합 클러스터라든지 너무 잘 되어 있더라고요. 이 안에서 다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가 광명의 대장주 동네래.
광명에서 가장 선호하는 지역이 철산동이라고 합니다. 교통 때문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여기 보면 맥도날드도 있고 저기 앞에 유흥상가도 있고 또 학원들도 있어.
상권 발달도 잘 되어 있었습니다. 학원가와 유흥가, 먹거리까지 다양했어요. 상권, 교통 등 광명의 대장급 입지이다 보니 이곳에 광명 대장주 아파트도 위치했는데요. 철산 래미안 자이로 백육십육 제곱미터 타입이 십오억 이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거기에 근린공원을 사이에 두고 두산 위브, 철산 푸르지오, 철산 센트레빌을 사대장 아파트로 보고 있는데요. 단지 내에 학원가와 학교가 있어 인프라가 좋기 때문입니다. 앞으로 재건축될 아파트가 있기 때문에 이곳이 미래에도 가장 비쌀 것이다 라고 할 순 없지만 아직까진 학군 인프라 덕을 보고 있긴 합니다. 철산 일대 하면 또 빠질 수 없는 게 재건축 이슈죠. 노후 특별법 대상지로 광명 철산 아파트와 하안 아파트가 지정되었습니다. 삼 종 일반 주거 지역으로 상향돼 최대 사십삼 층까지 지을 수 있게 되었어요. 이미 철산 일 단지부터 사 단지는 재건축 완료되어 광명의 대장주를 책임지고 있고 주공 팔에서 십일 단지는 착공 및 분양 단계로 돌입했습니다. 남은 아파트 중 철산 주공 십이 단지와 십삼 단지가 철산역 역세권으로 둘 중 어디가 사업성이 좋을까 하실 텐데요. 초등학교가 십삼 단지 쪽에 자리해 있고 중학교와 고등학교도 삼백 미터 이내에 있기 때문에 여길 선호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기가 사업성이 좋긴 하나 보다. 아파트 앞에 플랜카드들이 엄청 많이 붙어져 있네.
아파트 입구를 보니 대형 건설사들의 러브콜을 받고 있긴 하더라고요. 사실 두 곳 다 입지가 좋은 편이라 추후 시공사가 어디가 될지 기대가 됩니다. 그에 맞서는 게 하안주공이죠. 현재는 기본계획 수립 단계에 있습니다. 학원가도 철산역에 비해 많이 형성되어 있고 평균 학업 성취도가 높은 고등학교도 이 부근에 있는데요. 아무래도 초중고가 몰려있어 학부모들이 가장 선호하는 아파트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기랑 멀다는 게 조금 불편할 것 같은데 현재 하안 우체국 사거리에 제이 경인선이 들어올 거란 얘기가 있더라고요. 시간은 걸리겠지만 교통 불편도도 해소될 것 같습니다. 광명은 새 옷 입을 준비를 한창 하고 있는데요.
아, 이쪽이 다 공사하는 데인가 보다. 광명 뉴타운.
광명동 일대에 뉴타운 재개발 사업으로 십일 개 구역을 재정비하고 있답니다. 현재 착공 중인 곳은 오 구역이고 얼마 전에 일 순위 청약을 진행했다고 하는데요. 당시 분양가가 평당 삼천이백칠십만 원대로 팔십사 제곱미터 기준 십이억 삼천오백만 원이었다고 합니다. 뉴타운의 대장주를 보는 게 십일 알 구역인데요. 광명 사거리역 역세권에 그리고 초등학교가 있어 수요가 꽤 많을 것으로 보입니다. 뉴타운 구역 내에서 최대 규모의 최고 층수로 지어질 예정이라고 하네요. 광명의 또 다른 여러 호재 중 광명 시흥 신도시 조성이 있는데요. 광명시 광명동, 옥길동, 가학동, 노온사동과 시흥시 과림동, 무지내동, 금이동 일원에 지어진다고 합니다. 삼 기 신도시 중 최대 규모로 수도권 중에서는 서울과 가장 가까이 조성된다는데요. 광명 뉴타운과 부천의 옥길지주, 시흥 목감지구와 연계되는 곳으로 광명 시흥지구 내에 광명 학온역과 시흥 매화역 철도를 연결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강남 삼성까지 가는 지티엑스 디 로열 노선까지 신설된다고 하네요. 최대 규모답게 일자리도 풍성합니다. 학온동의 일반 산업단지와 유통단지 그리고 첨단 산업단지 등 테크노밸리를 조성하여 약 사만 천여 명의 고용 창출 효과를 기대하고 있다네요. 여러분은 광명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